보여주나? 음... 음... 살짝 아쉬운데? 살짝 아쉽네. 다음.
루미아 섬
자, 여러분들, 아니 네브짱이 쇼이치라고요? 야, 얘들아, 일단 이거 먼저 좀 봐봐라. 음. 아니 쇼이치가 항상 이 녀석이 D등급에 박혀있는 애거든요. 워낙에 이제 숙련도가 많이 요구되는 애잖아. 뭐 성능적으로 어쩌고여서도 있겠지만, 근데 딱 가만 보는데 이게 D등급이긴 한데 위로 올라갈수록 티어가 오르는 거야. 심지어 인천구가센에서는 S티어인 거야. 물론 인천이 표본이 많지는 않은데 숙련도에 따라서 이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싶더라고. 뭐 실제로 랭크에서 최근에 쇼이치 만나보긴 했는데 확실히 매섭긴 하더라. 그래서 이걸 어떻게 참냐, 손가락이 문제지 캐릭터는 문제가 없구나 싶더라. 그래서 이제 이십육 년인데 한번 새해 기분 좋게 출발할 겸 내비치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니 이 녀석이 쇼이치를 한다고? 네, 좀 오래되긴 했어요. 얼마 했나 한번 볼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언제를 마지막으로 했는지. 이거 내가 볼 때 작년 칠월인 것 같은데 이십사 년 칠월 같음. <laughs> 한 일 년 오 개월 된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쇼이치 잘하는 사람들 초대석을 얼마나 많이 했나요? 예? 본 게 있죠. 한번 지켜주십시오. 나도 내 잠재력을 모르겠으니까 직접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쇼이치는 일 점 오 선 정도 되는 bruiser 험체에 가깝죠. 정팍 조합보다는 박치기 조합에서 먼저 들어가 줄 수 있는 애 끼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론상은 뭐 결국은 손가락이겠지만 오늘은 시청자만 믿겠습니다. 평소에는 네브짱이 캐리했으니까 오늘 시청자가 주인공을 해보자. 아, 가자. 당장 쇼이치면 서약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평타에서 딜이라도 올리게. 날 뭘로 생각하는 거야. 딱 어? 야, 얼마만이냐? 딱 한 다음에, 야, 이거 쿨 타임 엄청 기네? 어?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유성님 오늘 화이팅 합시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
예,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루트는 이제 병원 묘지 이 루트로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쇼이치가 루트를 엄청나게 다양하게 쓰더라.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요.
뭐가 정배인지 봤는데요, 딱히 정배라고 할 것도 없던데 엄청 다양하게 써요. 그래서 그냥 확률 높은 거대로 가지고 왔는데 뭐 숙고주가도 있고 다른 동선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는 루트는 그냥 루트 별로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봐주십시오 여러분들. 아, 머리띠 하나 주문해주고요.
쇼이치가 초반에 그렇게 세더라고. 만약에 사람 있으면 담궈보고 아니면 그냥 야동 먹읍시다. 그리고 뭐 뱀쇼가 단검이 잘 안 보여서 뭐 성능적으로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진짜로요. 예.
유혈이 낭자한 곳으로 부탁드립니다.
뭐냐 얘. 아, 한번 가봅시다. 네, 쇼이치의 핵심 Q 찌르고 E 스킬 맞추는 거야 얘들아.
가능한 놓치지 않. 가만히 있어주시죠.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첫 교전 치고는 괜찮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공격을 넘겼구나.
이 정도면. 예, 진짜로. 아니, 엄이 아니라 여러분들, 전 지금 아주 마음속이 뿌듯합니다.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아니, 세상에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
각시님이라면 이런 일도 부끄러워 보이나요? 가능한 많이 흘려주시고 사역만으로 미달입니다. 피를 나누어 주시죠.
이거 갔다가 걔 죽는 거 아니냐? 아이, 뭐야. 방금 부분은 살짝 짜쳤으니까 편집할까요? 예. 자, 첫 번째 주문은 포코 사서 앙가르드 갈게요. 퓨트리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앙가르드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픽률상으로는 상위권에서 앙가르드가 훨씬 높더라고요.
집에 전시해 놔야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별 차이 없다 봅니다.
시간 낭비입니다.
그게 상관 있겠나요 저한테? <laughs>
준비. 빨리
아니, 죄송합니다. 예, 아, 그 뭐냐, 아, 그, 그 여러분들 플랜이 있었어요. 어, 설마 사출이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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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금 그 뭐냐 더블유더블유 써서 현우 벽공 피할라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그 더블유더블유가 안되네. 상대가 뭐냐 못 깔았다.
너무 작아서 몰랐네요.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어.
잠시만요. 완전 다른 팀인가? 땡 컨디션인가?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엄. 야, 쇼이치 엄청 어렵다. 세상에. 이렇게 어려웠냐? 와. 아니, 내가 딱 그 생각했던 플랜이 있는데 정말 하나도 안 되네? <laughs> 아, 들어라. 어. 야, 이거 들면 이터니티 갈 수 있어. 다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야. 어? 이거 들면 이터니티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 이거 들면 너 이터종자야. 어? 왜 가야 되냐고요? 그 이터니티 가야 그 뭐냐 새 여자친구도 생기고 좋은 대학도 가고 좋은 직장도 취직하지. 그럼 네브짱은 데미갓이라 그런 건가요?
아, 근데 얘들아, 확실히 좀 안 보이긴 하더라.
잘 부탁드립니다.
음. <laughs> 좀 안 보이긴 하더라고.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예, 한번 그 이걸로 갈아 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여주나? 음... 음... 살짝 아쉬운데. 살짝 아쉽네. 나 어?
흐름을 타야 합니다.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어? <laughs> 뭐야, 왜 안 좋아졌냐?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세요.
<laughs> 아?
아, 저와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아, 항구의 적 발견. 실제 상황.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없어도 될 것 같으면 개추. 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 괜찮아. 넘어가도 바로!
잘 될 겁니다.
뭐야? 어? 에. 자, 여러분들 Q 빗나갔죠?
진짜 업무에서
당황하지 말고요. 쟤도 Q 빗나갔어요. 자, 할 때 착, 착. 이번엔 공까지 피해야겠는데?
좋은 거래.
어! 와! 아니, 네브짱님 비약 딜이 하나도 안 박힌 것 같아요. 야, 단검 제대로 탄 것만으로도 난 지금 뿌듯해하고 있어.
사무실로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이렇게 하나씩 성장해 가는 거야, 임마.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그래도 막 그렇게까지 어? 삥내진 않았잖냐, 얘들아. 응? 지금 스스로 얼마나 뿌듯해하는지 너희들은 모를걸?
근처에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laughs> 얼마나 뿌듯해하고 있는지 알아, 지금? 어? 개쩔어, 지금. 장난 아니야.
네브짱님 쇼이치를 하실 때는 단검을 타면서 경로상의 적을 맞춰야 딜리 들어가요.
귀찮습니다.
모르시는 것 같아서 가르쳐드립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그래도 브론즈 삼인 저보다 잘하시네요.
반대도 그렇고요. 조금 치우면
화이팅!
그래요.
사무실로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어? 뭐야. 템만 보면 할만한데? 오케이. 요한 리다이린 현우? 호호호. 자, Q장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신앙을 갖기에는
Q장전. 이런 이제 야동 같은 데다가 Q장전하고.
어디에 계시죠?
오케이.
좋은
아! 야, 그래도 뭐냐, 인생 최고로 잘 긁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진짜임. 정말임. 인생 최고로 잘 긁었어요.
뭐야, 다른 팀이다. 일단 빼는 거 생각해야겠다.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아, 알론소는 안되나? 아, 진심 에이비씨만 아니었어도 그냥 어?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나 벽공 아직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렇지, 이 녀석.
아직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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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오,
루미널 김그남 네브짱 let's go.
취향 차이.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아, 오케이. 블링크 뺀 거 너무 좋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자, 여러분들.
어서 가보자.
고개 숙여보세요.
다른 팀이라고? 아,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새로운 적의 공격 중.
아, 얘 진지하게 안 될 것 같은데, 얘들아.
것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다행이야.
아, 씨, 방금 리다링 공만 아니었어도 뭐냐, 무자비 돌아갖고 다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그래도 긴장은 풀지 마.
아, 까비. 씨, 한 번 더 가봐?
끝까지
우리 상태 괜찮나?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난 괜찮아. 오케이. 이 또 따띠들 일로 와봐. 그렇지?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테오돌한테. 어, 저 뭐야. 아유, 아유, 그 단검 그 뭐냐 무스로 그 뒤로 돌아갖고 뭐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모두를 소중하게 생각해줘.
아유, 예.
위기를 넘어.
아이, 자식들이 참교육. 오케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아, 죽었다. 아, 안 되겠는데. 아, 야, 이게 뭐냐, 나날이 성장하고 있는데 상대 조합이 좀 뚫기가 힘들긴 하네. 우리가 막 지속딜이 센 건 아니어갖고. 쇼이치가 지속딜이 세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고 있긴 한데 궁극체는 워그레이몬이지만 지금은 아구몬 같은 느낌입니다. 예, 제가 워그레이몬은 아니죠. 걔도 성장 중. 예.
어? 테오도르? 아, 테오도르는 너무 밥인데?
진짜
어? 자, 맞췄고요. 이. 아, 이게 안 닿네.
총이라도 찾아볼까요?
이럴 줄 알았다 이 녀석. 어?
좋은
자식아. Q 장전하고 평타 하고.
위기를 넘겼구나.
그렇지. 어?
위기를 넘겼구나.
어?
언젠가
어? 바로 빤스런? 근데 잘하면 할만하냐?
아닙니다.
아, 근데 궁극기 없는데 얘들아 하는 거 좀 에바 아닐까? 그래도 잘하면? 야야, 한번 해보자. 자, 멧돼지 끼고 하면은 Q초기화 좀 다를 수 있거든요, 님들? 아, 얘 Q초기화란다. 이초기화? 아, 근데 빗나가 버리고 바로. 아, 뭐냐.
위기를 넘
이겼어! 오케이. 이겼어! 어, 이겼어요.
총이라도 찾아볼까요?
나이스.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자, 여러분들.
알파를 발견했어.
지금 쇼이치 저기 병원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빗나갔어. 아이씨. 야, 그 뭐냐. 오케이. 아이씨, 야, 이게 안 맞냐? 아우.
위기를 넘겼구나. 나쁘지 않아.
쟤도 놓쳤거든요, 님들? 아이.
좋은
오케이. 야, 렉 뭐야, 렉 뭐야?
끝까지
아, 왠지 단검이 잘 안 맞더라, 얘들아. 어? 아씨, 알파 왜 안 먹히게 당해버리네, 이거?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
나 일단 알파 버스트 해볼까? 오케이, 야, 바로 써봐, 바로 써봐. 그치?
야성 곳곳의 하이퍼루프가
썼어요? 오케이. 하면서 아니, 아니, 그, 아니, 씨. 아니, 그 뭐야.
다행이야.
으아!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에이스! 예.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좀 죽어라, 제발. 어! <laughs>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제발 죽어줘. 부탁이야. 좀 죽어라, 좀. 어? 좀! 이 정도 했으면 좀 죽어, 임마. 눈치껏, 임마. 어? Nice. Good.
잠깐만, 마커스 타이탄 한번 가지고 있지 않나?
확인했다.
여기서 뭐냐, 이거 팔고 운석 있다고요? 마커스 그거 가지고 와보세요. 운석도 저한테 줘보세요. 타이탄 팔고 루미 보내지 마요. 미친 뇌지컬 이터급 갑니다 님들.
드디어
남은 팀은 단 하나.
이거 마커스가 다 먹어봐. 이러면 혈액팩 하나 살 수 있지. 그리고 슈린한테 무기 주자. <laughs> 이터급! 와, 개쩔었다. 이게 쇼이치 영상인데 뭐, 뭐 임마! 어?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임마. 비키니 갔으면 됐어 임마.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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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나 Q 빗나갔어. 아, 진짜냐? 일부러 하나 남겨놨는데 Q가 빗나갔는데? 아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야돼.
그냥 냅둬.
어 뭐야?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어! 와! 와 세상에. 결국은 에? 아 진짜 오늘 하면서 일 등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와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긴 것 같은데?
저는 언제나 동전한 덩어리를 지향합니다. 이번처럼.
와 우리 팀 최고. 아 네브짱 이거를 모든 공로를 시청자에게 돌리는 겸손한 모습을 보입니다. 궁금한데 한번 딜량이나 봐볼까요? 야 그래도 마커스보단 많이 박았다. <laughs> 그래도 마커스보단 많이 했어요. 다행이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쇼이치가 뭐 인천 구간에서 S등급이다 여갖고 한번 해봤는데 까불지 마십시오. 우리 쇼이치 그 정도 아닙니다. 손가락에 따라 천차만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직접 보여주네. 확실하게 보여줬죠. 네. S등급인 건 그 사람들이 잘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어, 그거와는 별개로 이제 또 이십오 년이 가고 이십육 년이 왔는데 다들 이십육 년에 잘 풀리시길 바라고 목표한 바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그렇지만 이십육 년에도 이터널리턴 동접 오만을 기원하며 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년도 이터널 리턴과 함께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